11월 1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또 11월도 벌써 절반이 가고 있네요. 오늘 출애굽기 6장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장자 르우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족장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홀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라엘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들이요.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앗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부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아멘.
아멘.
실패 그리고 위로가 오늘 묵상의 제목입니다. 7절을 요절로 삼습니다. 그래서 너희를 나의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내가 주 곧 너희를 이집트 사람의 강제 노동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하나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자, 5장에서 1차로 바로를 만나서 이야기를 했지만 또 강제 노동만 더 심해졌다 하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일종의 1차적인 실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무렵에 모세의 심리 상태를 5장 끝부분이 이렇게 전해주죠. 5장 22절 23절입니다. 모세는 주님께 돌아와 호소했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괴로움을 겪게 하십니까? 정말 왜 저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제가 바로에게 가서 주님의 이름으로 말한 뒤로는 그가 이 백성을 더욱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구하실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계십니다. 모세는 순종했지만 어쨌든 실패했죠. 결과는 생각한 것보다 참담했습니다. 바로는 더 강팍해졌고 같은 편이라 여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를 원망했어요. 모세는 낙심했고 상처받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모세도 그리 됐다고요. 우리가 토요일 날 보았던 그런 말씀처럼 말입니다. 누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럴 수 있고 여러분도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그 다음이 어찌 됐는지가 중요하죠. 그걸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이 상처받은 지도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보십시다. 첫째로 이 이름을 확인하셨어요. 모세의 낙심을 탓하시거나 상황을 합리화시키거나 막연히 다 잘 될 거야 그러시지 않았습니다. 2절 3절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모세의 시선을 돌려놓으십니다. 하나님께로 말이죠.
실패와 상처만 곱씹기보다 모세를 부르시고 가라 하신 하나님이 누군지를 다시 생각하게 하신 겁니다. 이름을 확인했다 했는데 모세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확인해 주신 거예요. 두 가지 이름입니다. 첫째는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둘째는 스스로 계신 분 여호와. 환경과 상황에 따라 좌우지 되지 않으시는 분, 전능하고도 자유로우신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한번 묵상케 했어요. 곧 선한 심과 선한 뜻을 다 가지신 분으로 이 모세를 다시 한번 만나 주시는 겁니다. 모세는 뜻은 있었지만 힘이 없었고 바로는 힘이 있었지만 뜻이 없었는데 선한 뜻도 선한 심도 다 가지신 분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낙심한 우리들에게도 치유가 되고 소망이 되는 그러한 능력의 출발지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힘겹고 어려울 때마다 한 번씩 곱씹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성품을 가르쳐 주셨어요. 5절 이하입니다. 한마디로 자비롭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우쳐 주시죠. 5절 보실까요? 이제 나는 이집트 사람이 종으로 부리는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듣고 내가 세운 언약을 생각한다 하셨어요. 자비로 주셨던 세 가지 약속을 기억하신다고도 강조해 주시죠. 이게 6, 7, 8절입니다. 6절 보니까 애굽의 고통에서 건질 거다 하셨던 약속, 그리고 7절 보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난 그들의 하나님이 될 거다 하셨던 약속, 8절에 보면 땅을 기업으로 줄 거다 하셨던 이 약속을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약속하시는 하나님은 언약의 상대를 생각하시고 돌보시는데 자비로우시고요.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루시는데 신실하기까지 하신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가 또 한번 위로와 소망을 얻게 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주십니다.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하고 말씀하시죠. 영어 성경에는 곧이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어요. 곧 볼 것이다. 오늘 이게 1절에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곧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볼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또 1절에 보면 강한 손으로 라는 표현, 2절에 나는 여호와라 하는 말씀, 6절에 편팔, 또 속량하여, 8절에 주기로 맹세한, 그리고 또 8절에 내가 인도하고 내가 주고 같은 단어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뜻과 구원의 계획을 이루실 의지가 얼마나 단단하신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치 배구 세터가 스파이커에 실패한 공격수에게 다시 볼을 올려주듯이 또 한 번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거죠. 7장 1절에 가서 보면 이번에는 모세와 아론이 힘을 합쳐 동족에게도 또 바로에게도 가라고 하십니다. 혼자 있지 않다 하는 것을 시청각적으로 아론이 함께 움직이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시면서 7장에 가서 보면 바로 앞에 설 때마다 모세는 하나님 같고 아론은 또 그 동역자 또는 선지자 같을 것이다 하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낙심한 종들을 다루시는 네 번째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처가 아무리 커도 또 우리의 실패가 아무리 괴롭고 창피해도 그 감정에만 머물러 있지 마십시다. 그것들만 곱씹지 마십시다. 대신에 우리 곁에 계신 임마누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분의 크신 이름도 묵상하고 자비롭고 신실하신 성품과 단단한 의지도 묵상하십시다. 그리고 거기에 희망을 두십시다. 그리고 베풀어 주신 동역자와 손을 잡으십시다. 거기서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의 은혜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젠가 우리 부목사님 한 분이 아들 얘기를 설교 시간에 해준 적이 있어요. 뭐 하나만 고르기로 하고 마트에 가면 장난감 코너에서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아빠 어떡하지? 아빠 어떡하지? 이걸 자꾸 반복한대요. 아들이 아빠를 안다는 뜻이죠. 그러니 조를 필요도 없고 조급할 필요도 없고 아빠 어떻게 하지? 하고만 있으면 자비롭고 마음 약하고 성질 급한 아빠가 둘 다 사주시는 거를 아이가 이미 알고 있다는 뜻이죠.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고 바라보는 겁니다. 묵상하는 겁니다. 우린 이제 어떡하죠? 하고 버티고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싸매시고 손잡고 일으키시고 구체적인 계획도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도 기억해 주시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또 한 번 사용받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한 주간이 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실패가 하나님의 끝이 아니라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계속될 것을 바라다 보면서 힘을 내어 일어날 뿐만 아니라 넘어진 이들도 일으킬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편에서 능력 있고 여유 있고 자유로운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